지금 기숙사 주방이 난리가 났어요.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되게 깨끗한 기숙사 주방에 속했거든요, 저희가. 근데 애들이 이제 한두 명씩 떠나고 이제 summer short student 그거 하는 친구들이 들어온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주방이 진짜 계속 너무 더럽고 <laughs> 지금 저기 보시면 쓰레기 있잖아요. 제가 여기서 더 이상 확대하지 않을게요. 저 쓰레기 옆에 구더기가 가득합니다, 지금. 제가 어제 밤까지만 해도 저걸 못 봤는데 지금 점심 만들러 나왔는데 뭔가 과자 부스러기 같은 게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뭐지? 하고 가까이 가보니까 구더기가 한가득이네요. 진짜 주방 바닥도 너무 더럽고 해가지고 제가 일단 청소기를 한 바퀴 싹 돌렸거든요. 저 구더기 있는 부분만 빼고. 근데 저 구더기 보고 나서 지금 약간 밥맛이 없어졌어요. 밥 먹어야 되는데. 여기도 보면 이런 거 안 치우고 저런 거 안 치우고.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런 허브 청소하고 테이블 청소한 거 담당인데 예전에는 한번 청소해놓으면 그래도 일주일은 갔거든요. 근데 한 청소해놔도 하루가 안 가, 하루가. 더러워 죽겠어. 저는 지금 무사히 점심밥을 만들고 방에 들어왔는데요. 제가 단톡방에 문자를 보냈어요. 저기 구더기 겁나 많다고. 근데 내가 그 부분 빼고 다 청소했다. 다 내가 청소기 돌렸다. 저거 구더기 어떡할 거냐. 내가 그냥 청소기 돌려버릴까? 그러니까 제가 싫어하는 백인 여자애가 있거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안 좋아하는 친구인데 걔가 단톡방에서 그거 vacuum 하지 말고 그 쓰레기 갖다 버려야 돼. 버려. 그리고 그 구더기 vacuum하면 안 되고 그 쓰레기통 안에 다 넣어야 돼. 이러는 거예요. 지가 안 하고 걔가 쓰레기통 담당이거든요. 그래서 읽고 그냥 씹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는 말이 그거 너네 다 그거 나갈 때 이 기숙사에서 나갈 때 deposit 돌려받으려면은 방도 깨끗해야 되고 주방도 다 포함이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저는 vacuum 담당도 아니에요. 심지어. 근데 vacuum 했죠. 너무 더러우니까. 그렇게 말했는데 저한테 구더기까지 집어서 버리라고 하는 건 말도 안 됩니까? 절대 안 할 겁니다.
안녕하세요, Kimew입니다. 제가 그동안 업데이트를 못 드린 동안 제가 기숙사 계약 기간이 거의 끝날 날이 다가와가지고 집을 viewing을 몇 번을 많이 다녔어요. 그리고 드디어 오늘 계약을 하려고 합니다.
지금 제 기숙사 계약이 8월 22일 날 끝나는데 아무리 찾아도 그쯤에 제가 원하는 위치에 나오는 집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집은 8월 5일 날 들어가는 걸로 계약을 했고 방금 500파운드 deposit을 보냈고요. 이제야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. 진짜 집 구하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가지고 일단 내 minimum stay가 3개월이라 가지고 3개월 뒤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집이 있다는 거에 감사합니다. 가격은 이제 950파운드에 all bill included 그리고 ensuite room입니다. 제가 어느 위치로 이사를 했는지는 집 위치 노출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central은 아니라는 거. <laughs> 제가 이 지역에서 떠나면은 그때 어디서 살았는지 그때 말씀해 드릴게요. 그러면은 이사하는 날 다시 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이렇게 계약서에 사인하라고 날아와가지고 사인을 했고 그리고 보증금까지 이체를 완료했습니다. 짠! 드디어 이사갈 새 방의 열쇠를 받았습니다. 짐을 조금 가져왔고요. 되게 짜잘짜잘한 거 그냥 화장품 이런 거 들고 왔어요. 이게 저의 새 집입니다. 솔직히 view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고 바로 보이는 곳에 이제 보시면 저기 집들이 있죠. 저 커튼을 어차피 열고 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방 컨디션은 꽤나 좋습니다. 굉장히 넓고요. 제가 지금 이거를 이렇게 늘려놔서 더 넓어 보이는데 침대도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의 단단함이고 라디에이터도 커서 따뜻할지는 의문이지만 중앙 난방이라네요. 그래도 책상이 없었는데 제가 책상 가져다 놔라 해가지고 가져다 놨고 작은 서랍장도 있고 장롱도 2개 있고 어쨌든 새 집 열쇠는 받았지만 저는 8월 중순에 이사를 들어올 예정입니다. 냉장고도 다 비웠고 선반도 다 비우고 닦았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입니다. 오늘은 2025년 8월 23일입니다. 토요일이고요. 오늘은 이 기숙사에서 퇴실을 하는 날입니다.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버렸네요. 1년이 후딱 지나갔어요. 저는 다른 곳으로 벌써 이사를 한 상태고요. 이사를 한 지는 이제 거의 2주가 다 돼가는 시점이고 보시다시피 지금 가져가야 될 짐 2개 정도 남은 거 빼고는 싹 다 비운 상태입니다. 화장실도 다 청소를 했고요. 서랍도 다 비웠고 가득가득 쌓여있던 물건도 다 뺐습니다. 옷장도 다 비었고 지금 밖에 들리는 이 소리는 다들 이사 나가는 소리입니다. 오늘이 체크아웃하는 마지막 날이라서 다들 오늘 이사를 나가는 것 같아요. 시끄러우니까 문을 닫고 얘기할까요? 이렇게 텅 빈 기숙사를 보니까 되게 마음이 싱숭생숭해요. 처음 들어왔을 때 이렇게 텅 빈 상태에서 시작해서 물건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고 여기서 좋은 추억도 많이 쌓고 갑니다. 뭔가 아쉽기도 하고. 졸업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9월 중순에 졸업을 하기니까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네요. 제가 한국에서도 석사를 했었잖아요. 근데 한국 석사는 2년이고 여기는 1년이라서 1년이면 개꿀 빨리 끝낼 수 있겠다 했는데 굉장히 짧게 느껴집니다. 어쨌든 제가 10시까지 지금 체크아웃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9시 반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donation 하고 갈 것들 1층으로 미리 다 내려놓고 체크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창문에서 보는 view도 마지막이겠네요. 이 view 이제는 안녕입니다. 이쪽으로 보이는 노을이 참 예뻤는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쁜 풍경 눈에 담고 가보겠습니다. 이 키를 이제 빼고 반납을 해야 됩니다.